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예, SY 패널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100% 만 원.
10,000원에 100%요?
예.
왜 그렇게 또 힘있게 지르셨나요?
아, 갑자기 올라갈 때 샀는데 또 갑자기 하루 이틀 만에 떨어져가지고 떨어질 줄 몰랐는데 확 떨어져서.
그렇죠. 일단 SY패널 같은 경우에 딱히 저때 떨어질 때 악재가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뭐 떨어질 때 뭐 뉴스 보시면 알았겠지만요. 뭐 악재가 있어서 떨어진 자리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게 시장이 밀어버려가지고 밑으로 훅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아,
다시 올라옵니다.
예.
네, 다시 올라와요.
지금,
근데 비중이 지금 100%잖아요.
네, 예.
그래서 아쉬운 거예요. 그게 아니었으면 지금 자리가 뭐 할 수 있는 자리일까요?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추가 매수를 하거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자리잖아요. 근데 지금 비중이 100%니까 두 손 놓고 기다려야 됩니다, 이제.
예, 예. 네.
그죠?
아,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두 손 모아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네, 예.
예, 지금 어찌됐든 올라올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금이 <laughs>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
예. 뭐, 얼마쯤 걸릴까요? 한 9,000원 정도 가면 그냥 다 팔아보려고 그러는데.
아니요, 이번에 9,000원까지 올라오면 이거 15,000원까지 뛰어 올라가요.
아, 그럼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이?
예, 예. 그거를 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지금 세력이 주가를 끌어내렸잖아요.
예, 예.
뭔가 의도가 있어서 내렸을 텐데 내려가지고 자기들이 준비가 될 때까지는 끌고 갈 거예요.
아, 아, 근데, 아, 예, 예.
뭔가 물량이 부족했다든지 물량을 더 모아야 된다든지 해가지고 주가를 끌어내려가지고 모으고 있을 거잖아요.
네, 예.
그들이 얼마나 모였는지 저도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아,
그죠? 걔들 창고에 얼마나 지금 얼마나 몇 주나 사놨는지 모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릴 건데 기다리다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6개월 정도 기다려보시면 이거 시세 내고 올라올 때는 15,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니까요.
예, 예. 아,
들고 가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근데 이거 사업 뭐 태양열 뭐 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하고 있는 건가요?
예, 그런 쪽으로 잘 진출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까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마 어떠한 일정한 테마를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으니까요.
아, 예.
계속적으로 들고 가자라는 의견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자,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아, 예, 메디톡스 44만 6천 원에 10%요.
아, 이거 어떻게 사신 거예요?
네?
어떻게 사신 거예요, 이거?
그냥 샀어요.
아, 그냥 사셨어요? 방송 보시고 산 것도 아니고요?
네. 방송을 보다 샀죠.
전 또 이거 그냥 사신 거면 진짜 잘하신 거거든요. <laughs> 저 자리 일반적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건 저만의 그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제가 여기 추천을 했죠.
네.
그죠?
예, 추천을 하셨더랬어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근데요, 고 전에 샀어요.
아, 그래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네.
요거는 반등 올라올 때 팔면 되는데 제 생각에 이거는 한 50만 원대까지 올라온다 보시면 돼요.
네. 네.
제가 이거 방송할 때마다 메디톡스가 상담이 지금 매주 한 3번씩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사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아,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50만 원대까지 올라올 때 수익권 탈출 가능하시니까 보유하셔가지고 방송 전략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걸릴까 봐요.
시간이 그렇게까지 많이 걸릴 것 같진 않은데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40만 원대에서는 추가 매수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해드렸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떨어지게 되면 굳이, 굳이 걱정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 하시고 시간은 조금 더 넉넉하게 주시면 된다.
예.
그리고 시간이 얼마가 걸렸든 간에 이거 10% 20% 수익 나면 좋아요, 안 좋아요?
네.
그러면 장땡입니다.
좋죠.
아시겠죠? 네, 시간을 투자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시간을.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